자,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마왕입니다. 자, 10월 9일 금요경마 대마불패 경마방송 해설방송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이제 10월 2주차입니다. 이번 주는 금요일날 또 한글날이 겹치면서 뭐 단풍도 좀 들고 해서 뭐 여행 가시는 분도 많으실 거고요. 편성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항상 뭐 사실 편성이 뭐 약하다고 해서 배당이 안 터지는 건 아닙니다만은 전체적으로 경주거리를 좀 중후반부에 중장거리가 많이 포진이 돼 있기 때문에 의외로 이변의 가능성은 좀 줄어 있는 그런 한 주가 아니냐, 이런 쪽에서 정리를 해드리면서 경마방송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금요일 승부경주를 먼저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일단 부산 3경주 메인 승부로 갑니다. 제가 아주 작심하고 노리는 마필이 출전을 한 만큼, 자, 부산 3경주를 메인 승부로 해서 부산 6경주, 9경주, 그리고 이제 마지막 11경주, 이렇게 4개 경주가 준비가 돼 있고, 제주 경마는 2, 4, 5, 7 교체 경주 중에 제주 마지막 경주 7경주를 메인 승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제주는 현장만 관심을 좀 가져주시기 바라고, 자, 1경주 1000m 단촐한 편성입니다. 이제 부산에서 항상 이 출전마가 많지 않을 때 발생하는 그런 문제점이 뭐냐 하면, 평소 같으면 전개상에 많이 밀려있던 늦게 올라오는 마필들이 출전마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일찍 붙이면서 추입력 그리고 힘 좋은 마필들이 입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번 1경주는 뭐 1000m 단거리 편성이기 때문에 뭐 출전만 많지 않아도 그런 이변은 발생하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일단 충마를 어떤 마필로 선정을 하느냐가 이번 경주에 가장 관심이 되겠는데, 일단 가능권은 3마리로 좁혀집니다. 2번마 그라운드 퀸이 직전 경주 외곽 게이트 전개에 분리점이 있었고요. 4번마 메인비카 같은 경우는 또 역으로 이제 출발이 조금 안 좋았습니다만은 가속을 하다가 안쪽에 갇히면서 전개를 좀 풀어내지 못했던 부분이 있고, 또 데뷔전 치료는 5번마 서전트 세실, 주폭이나 체격적인 조건은 그렇게 좋은 마필은 아닌 것 같아서 인기마로 팔리지만은 조금 덜 보고 싶은 그런 마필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부산에서 데뷔전 치르는 신마들의 입상률이 기대보다는 인기보다는 떨어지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번 1경주는 2번 그라운드 퀸과 4번마 메인비카 쪽에 포커스를 맞춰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이경주 1200입니다. 국산 육군 별정입니다. 10마리 출전인데 뭐 되는 놈 안 되는 놈 조금 이제 나눠집니다. 그래서 되는 놈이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압축이 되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2번마 이반질린이 뭐 선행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은 주행 재심을 받고 일주일 만에 출전합니다. 뭐 발은 상당히 빠른 마필이라서 2번마는 좀 인정을 하고 싶고요. 4번마 데스페라도 같은 경우 이제 직전에 한번 노렸다가 좀 무리를 했죠. 지난번에는 참고 올라오면서 직선 한 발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진경기수 재기승이기 때문에 뭐 3주 만에 출전한 이상 안 갈 이유는 없겠고요. 자, 문제는 이제 기본적인 기록상 그 8월 7일 날 좋은 기록을 보여줬던 6번마 막강질주가 이번에 이제 다나카 기수로 교체를 합니다. 자, 김용근 기수도 어차피 이빠이 갔던 마필이고요. 뭐 다나카 기수 탔다고 해서 뭐 더 나올 걸음이 있느냐, 이 부분이 좀 고민스럽긴 한데, 기본적인 마필이 가지고 있는 체형 조건이 썩 좋은 마필은 아닙니다. 420kg, 30kg짜리예요. 그래서 6번마는 좀 인기보다는 입상에서 좀 멀어질 확률은 좀 있고요. 더군다나 이 29조 문재복 조교사 마방이 지난주 금요일 날도 제가 1경주에 강인기마로 팔렸던 마필을 제가 사실은 29조는 좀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과적으로 또 빠졌거든요. 5창 안에도 못 들어오는 또 졸전을 펼쳤기 때문에 6번마는 일단 축으로의 공략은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8번마 영웅 출격이 뭐 데뷔전에서 나름대로 탄력이 있었던 걸음이라서 보셔야 되겠고, 뭐 외곽의 10번마 인트로는 일단 순발력은 뭐 가장 좋은 마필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지구력에 대한 담보는 할 수가 없고요. 이제 9번마 가락여왕의 이 보렐리 기수가 이번 주부터 이제 기승을 합니다. 이탈리아 기수인데요. 본명은 파스쿠알레 보렐리입니다. 83년생이고요. 기승 경력만 16년입니다. 그 중에 860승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한 어떤 기본적인 자질은 가지고 있는 기수다, 저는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번 주가 오늘 이번 주에 보렐리 기수가 데뷔전을 치르지만은 분명히 8경주에 기승을 하면서 한두 경주 정도는 입상을 하지 않겠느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9번마 가락여왕. 능력은 강한 마필은 아닌 것으로 보이지만은 일단 기수의 기승 능력을 한번 잘 살펴보시는 경주로 정리를 해드리고, 일단 암말 편성인 만큼 2번마 2반 찔린 충마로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주 부산 3경주 1200입니다. 이건 제가 금요경마의 메인 승부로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뭐 팔리는 마필들을 세게 보는 경주는 아닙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제가 뭐 저희 복귀와 또 조교 내용을 가지고 승부로 들어갑니다. 이건 뭐 들어오면은 아주 큰 배당이고, 쌍은 뒤집어서 최소한 복승식에 3배, 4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철저한 복병마를 가지고 부산 3경주, 부산의 메인 승부를 3경주에서 일찍 승부를 걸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4경주 <clears throat> 1300입니다. 뭐 고만고만한 편성인데 일단 기본 자질상 4번마 환희의 별이 상당히 체격적인 조건이나 파워감은 좋은데 약점은 있습니다. 분명히 이 마필이 다이스댄서의 자마입니다. 그러니까 장거리에 대한 검증은 좀 필요하지 않느냐 좀 이렇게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데뷔전에서지만은 일단 지구력 부족을 한번 보였던 마필이기 때문에 4번마 환희의 별 충마로 갈 이유는 없고요. 3번마 한월질주가 자 직전에 조성권이 나왔을 때 제가 승부로 때렸던 마필입니다. 근성은 상당히 좋은데 글쎄요, 이번에 뭐 3주 만에 다시 한번 출전을 하는 만큼 3번마 한월의 질주를 충마로 공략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부산 5경주 1200입니다. 약간 좀 혼전도가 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몇몇 마필들로 일단 정리가 좀 되는 그런 편성입니다. 뭐 그 중에 지금 가장 뭐 좀 노리고 싶은 마필은 9번마 스틸 더 쇼와입니다. 역시 뭐 일조마방을 제가 좀 항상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에 그 백광열 조교사의 정성어린 조교, 정말 최근에 마방이 많이 부진했었는데 최근에 그 백광열 조교사가 직접 조교를 담당을 하면서 많은 입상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뭐 승군전이었던 지난 경주는 내측에서 좀 전개가 좀 밀렸던 그런 그림을 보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영호의 감량을 태우고 약간은 좀 바깥쪽으로 빠지면서 전개를 잘 풀어갈 수 있는 조건이 나와 있기 때문에 9번마 스틸 더 쇼와이를 충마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권은 아무래도 좀 현장에서 판단이 좀 필요하겠고요.
자, 다음 경주 부산 6경주입니다. 이것만 7번마 리얼리킹이 부담 중량 조건상 이번에는 뭐 가장 앞서 있는 전력이고, 또 순발력까지도 이번에는 좀 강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 그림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8번마 동남천화가 직전에 우승을 차지했지만은 이번에는 부담 중량상 상대적으로 좀 밀려있는 그런 그림이라서 아무래도 8번보다는 7번의 선전 쪽에 좀 무게를 한번 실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뭐 4번마 모닝강자 같은 경우도 주법은 안 좋습니다만 항상 뭐 선취입 자유로운 그림이고요. 자, 5번마 에크미, 그 다음에 이제 6번마 킹블레이드 이런 마필들이 이제 약간씩 인기를 몰아가는데, 킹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직전 경주 때 정말 마필 상태가 안 좋은 상황에서 출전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직전보다는 조금 나아졌고, 거기다가 뭐 보렐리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요거 뭐 한번 강하게 몰아준다면 6번마의 가능성은 어느 정도 한번 열어보고 싶은 그런 경주가 되겠고요. 자, 승군전이지만 9번마 해피사운드 같은 경우도 전체적인 주폭은 상당히 좋습니다. 뭐 승군전 상대가 좀 강하지 않느냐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9번마 같은 경우는 복병권에서의 관심은 꼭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7번마 리얼리 킹을 충마로 공략에 들어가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 7경주 1800입니다. 자, 그럼 4번마 신한제일, 5번마 다섯매, 요 두 마리가 이제 지난 경주 때 같이 뛰었던 마필인데, 직직전에 이제 신한제일하고 이제 다섯매는 직직전에 땄어요. 근데 신한제일은 자, 직전 경주 공백에서 나름대로 선전을 했었습니다. 제가 충마 공략을 했는데 막판에 조금 부족했는데요. 자, 문제는 이제 이번에는 장기간의 공백 후에 실전 적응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 4번마의 가치가 조금 더 높아진 것 같고, 5번마 다섯매 같은 경우는 좀 주법이 약간 좀 불안하긴 합니다만은 직전 경주 때 체중도 조금 불어 있었고요. 좀 늦발을 했습니다. 근데 외곽이라서 제가 봐서는 좀 안 가지 않았느냐는 쪽에 좀 느낌이 있어서 이번 7경주는 5번마 5매를 충마로 공략을 하겠고요. 여기서 복병마는 6번마 한반도 정복입니다. 역시 뭐 공백 후에 지난 경주 전개가 좀 밀렸는데, 자, 이번에는 조금 의지를 보이면은 좀 앞선에서 빠른 전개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림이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조교량도 좀 많이 늘리고 나왔던 그림이라서 6번마 한반도 정복을 좀 복병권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다음 8경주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 인기마 게임입니다. 단거리 편성이고요. 단거리이기 때문에 변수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보지만은 거꾸로 지금 1번마 유성 파이팅이나 5번마 메이드 비너 이 두 마필의 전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여기 이제 7번마 슈프림 매직도 직전 경주 약간 기대는 모습 때문에 좀 아쉬움을 좀 남기긴 했습니다만은, 자, 요 놈도 뭐 안 되는 놈은 아니죠. 그래서 이거는 8경주는 일단 인기마에서 마무리를 짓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9경주 1400입니다. 이건 좀 변수의 가능성이 좀 있는 편성 자체가 약간 좀 혼전의 구도가 좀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7번마 글로벌 넘버원이 뭐 가장 인기로 팔리는데, 자, 이번 경주는 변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승부로 경주로 9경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승부로 갑니다. 여기 뭐 잘릴 마필들, 기본 자질이 안 되는 마필들 좀 쫙쫙 잘라버리고, 자, 일단 주력 완틀 마권에 힘을 실어 드려야 되는데, 자, 7번마 글로벌 넘버원은 일단은 인정을 하고 가겠습니다. 직전에 뭐 부담 중에 좀 높아진 상황에서 1600 아쉬움을 남겼는데 이번에 거리 좀 내려왔고요. 뭐 다나카 기수 정도라면은 뭐 이거 입상의 기대치가 가장 높다고 보고 7번마 글로벌 넘버원을 배팅의 축에다가 세워놓고 주력 한방 마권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한방 박으면 돈은 좀 되는 그런 경주가 아니냐 이렇게 봐서 구경주를 승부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10경주 1200입니다. 뭐 요거도 이제 그 인기마들 속에서 잠재력 있는 마필들 속에서 결론이 나는데, 자, 저는 2번마 백두라는 마필을 관심을 가져봅니다. 뭐 주행심사 데뷔전 때는 이 마필이 약점이 있었어요. 힘이 들차고 고개도 좀 높고 걸음발이 높아서 직선 한 발이 좀 안 나오는 그런 모습을 연출을 했었습니다만은, 자, 이번에 뭐 역시 19조 마방답게 상당히 준비를 잘하고 나옵니다. 그래서 2번마 백두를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4번마 골든문 같은 경우도 데뷔전에서는 주법이나 이런 게 약간 좀 약한 주법이에요. 그래서 데뷔전에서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은 앞선 전개가 좀 되는 마필이고, 뭐 8번마도 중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은 마필, 거기에 이제 11번마 소울블레이드도 주행심사로 봐서는 일단은 가능권에서는 배제할 수는 없는 그런 모습인데, 일단 백마왕이 보는 이번 10경주의 충만은 2번마 백두입니다.
자, 마지막 경주 1400 이거 마무리 승부로 가져가려고 저희 준비를 했는데, 자, 일단은 인기권은 한 4마리 정도가 되는 거고요. 그 중에 제가 노리는 복병만 하나 있는데, 사실 이 편성에서 복병마를 놓고 가기는 조금 꺼림칙합니다. 그래서 일단 복병마대는 복병마대로 가져가고요. 결국 충마만 맞으면 복병마하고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그림이라서 이번 부산 11경주 마무리 승부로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지금 관심 마필은 좀 직전 경주 의지가 약했던 그런 마필을 이번 경주에 한번 강하게 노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11경주 마무리 승부 단촐하게 7마리인데 이 단촐한 7마리에서도 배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부산 11경주까지 자, 금요경마 10월 9일 한글날 금요경마 해설방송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르고 좀 이렇게 일찍 진행을 했는데요. 너무 또 뭐 루즈하게 진행을 하면 여러분들 대마불패의 이 방송을 시청을 하시는데 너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냐 이런 쪽에서 최근에 좀 짧게 짧게 잘라드리면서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양해 말씀드리고요. 좀 더 자세한 상황은 뭐 현장 예상이나 제가 좀 시간이 나는 대로 저희 게시판에서 풀어쓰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10월 9일 해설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